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경상대학교 정문입니다. <laughs> 왜 그렇게 쳐다보시나요? 히히. 오늘 하늘이 진짜 맑네요. 이 정문 옆에는 어? 물이 안 보이네. 어.
여기에는 정문이 있습니다. 성지는 어딨죠? 따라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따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문에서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네, 정보 나눔터가 있네요. 갑시다. 여기 연못도 있어요. 연못 맞나? 안녕? 뭐하고 있니? 아.
여기에서 벤치 딱 이 부분, 여기가 경상대학교의 성지입니다. 너네들은 평화롭구나. 안녕. 오, 자연과 어우러지는 경상대학교. 잉어빵 먹고 싶다. 여러분들 잉어빵 좋아하세요? 전 참 좋아하는데요.
헛소리 하지
여기는 과기대 뒤쪽에 있는 메타세콰이아 길 맞죠?
<laughs> 처음 들어봤어.
여기 메타세콰이아 길이에요. <laughs> 전 분명히 봤습니다.
그게 무슨 뜻인지 아세요?
메타세콰이아라는 나무 종이에요? 아닌가?
몰라요.
저희는 <laughs> 데이트를 하고 있습니다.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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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laughs> 여기 <laughs> 괜찮아요.
비원리적인 사람.
저는 이미 축복을 받았답니다. 여러분도 한번 와서 걸어보세요.
외로운 솔로놈입니다.
<laughs> 빛이 나는 썰려. <laughs>
네, 성지입니다. 따라오세요.
따라갈래.
Follow, follow me.
따라갈래.
여기. 여기는요, 삼 대를 말하고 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나무, 엄마, 아빠 나무, 자녀 나무. 세 가지 나무를 있습니다.
엄청 곱게 서 있네요.
야야.
여기가 과기대 성지입니다. 음식?
네.
저는요,
네.
어, 그 필라프, 필라프인데,
네. 무슨 필라프요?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돈가스.
버스를 또 탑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멤버스와 함께 만들어요. 존중의 약속. Happy birthday. 우리 모두는 앉으면 출발하고 멈추면 일어납니다.
여기가 진주보건대학교입니다.
와, 비상한
이 경사 보이세요? 음.
혹시 여기는 등산을 하러 가는 길인가요?
아, 맞습니다.
<laughs>
설악산보다 제 생각에는 경사가 높은 것 같아요.
맞아요. 선악산. 와, 선악산 껌이었네.
인정. 자, 지금부터 숨 고르시고.
후하.
하하.
와,
여기 대학교 다니는 사람 다 운동되겠다.
진짜. 저거 민들레 불어버리고 싶지 않아요?
어, 나도 그 생각했어.
이천이십 년 이 학기 학자금 대출 신청하세요. 화이팅!
왜 이러는 걸까요?
역시 재학생 올라가는 거야. <laughs> 나도 올라가겠어.
여기.
안내해 주십시오.
저기 사람 있어요.
아, 저기였어요?
열심히 기도하고 싶어.
어, 저기 가운데인가요?
예.
곱게 쓴 이 나무가 성지 나무입니다.
야야.
근데 동공지진
커플이 있네.
우린가요?
예?
진주 교대에 왔습니다. 오, 스승이 되기 전에 참된 사랑이 되자. <laughs> 역시 교대.
<laughs> 응. 저거 유진이 걸걸?
에? 이 벽화예요.
이거지. 이거 다 한 명씩 이름 적은 거잖아. 그래서 정유진이라 쓴 거지.
아, 그러네.
그래.
나빈 자기 거.
어.
자기는 정유진이다.
응.
나비를 그렸다.
이거.
아, 설마 저기 저렇게 크게 있는 거?
응. 응.
완전 크다.
응.
진짜 크다. 응. 맞아. 이야, 이곳이 성지랍니다.
언제까지?